테슬라 맞춤형 알리 아이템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Y용 시트 하단 휠 anti-kick 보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테슬라 모델 Y 이천이십 다시 이천이십삼을 위한 맞춤형 설계로 제작되었어요. 스위트 키트로 제작된 이 스티커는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죠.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시트 하단의 휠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테슬라 Y 차량을 소유하신다면 이 제품으로 인테리어를 더욱 세련되게 꾸밀 수 있답니다. 휠을 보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액세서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액세서리는 카시트 갭 필러로 테슬라 모델 Y나 모델 삼에 딱 맞게 설계되어 있어요. 카시트와 콘솔 사이에 갭을 채워주고 누출 방지 필러 스트립으로 라이터나 휴대폰 같은 물건이 떨어지는 걸 방지해줘요. 폴리우레탄 소재로 만들어져서 편안하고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전 벨트 버클을 가리지 않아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탄성 스트립은 설치 후 완벽하게 통합되어 안정감을 줘요. 이 제품은 테슬라 모델 Y 이천이십일 다시 이천이십사, 모델 삼 이천십칠 다시 이천이십삼과 호환되는데 패키지에는 한 쌍의 시트 갭 필러가 포함되어 있어요. 간단하면서도 유용한 액세서리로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헥티크 테슬라 모델 삼 Y 하이랜드 이천이십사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이 휴대폰 거치대는 특히 테슬라 소유자를 위해 디자인되어 시야를 가리지 않으면서도 간편하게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어요. 십오 와트의 무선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운전 중에도 휴대폰을 항상 충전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답니다. 또한 내구성과 하이 퀄리티를 보장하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어 가치를 느끼게 해줘요. 설치도 간단하고 아이폰 십이 이상의 애플 모델은 매그세이프를 지원하여 추가 마그네틱 플레이트가 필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편리한 티크 휴대폰 거치대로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휴대폰을 사용해보세요.